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지상 천국이 이루어짐으로 성도는 빛을 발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도에게 임재한다고 하였습니다. 빛은 생명 되신 우리 주님을 말씀을 통해서 성도에게 오셨습니다. 성도는 이 빛을 받아가지고 흑암에 사는 백성과 세상을 향해 빛을 비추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사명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할지라도 성도는 세상의 빛이 되어 등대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감당해야만 주님이 말씀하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빛이라 해서 내 빛이 가는 곳곳마다 어둠이 물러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사명에 대한 올바른 인식은 바로 교회로 하여금 교회되게 하고 성도로 하여금 성도가 되게 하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교적 사명은 우리 교회의 사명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사명이란 말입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분부하셨던 말씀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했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상 명령이고 약속이셨습니다. 선교적 사명의 범위는 온 세계 모든 사람들입니다.
그 방법은 복음을 들고 찾아가는 것이에요. 확신을, 믿음을 가지고 확신이 있는 자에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초라해서 아닙니다. 우리는 위대한 자고 존귀한 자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선택한 자들이다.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가 크면 뭔가 힘이 나는 것 같고 그것이 규모가에 따라서 자기들이 모든 일을 하는 것 같지 하지만은 하나님은 어떤 교회의 규모가 크고 적은 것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큰 교회들은 훌륭한 사업들을 많이 한다고 얼마나 많은 것들을 자랑하면서 증거하고 모이고 있지만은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진 직무의 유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에서도 우리에게 맡겨진 직무를 잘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약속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빛 되신 주님 안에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그리고 빛을 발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이 땅이 어떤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흑암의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빛을 비추고 화려하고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있는 것 같지만은 이 땅은 흑암의 세상이에요. 이 조그만 코로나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이 무너지고 있습니까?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믿는 자, 하나님께서 약속된 자녀들에게는 한 번도 변함없이 하나님은 붙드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하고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을 보시고, 창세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홍수로 모든 것을 멸하셨던 사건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는 그리고 하나님이 무지개로 약속을 하셔서 다시는 이 땅에는 홍수로 멸하지 않고 세상을 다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보는 사람도 보지 않는 사람도 두려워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담대하라, 담대하라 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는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근데 항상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에게는 우리를 양육하시되 하나님이 경건하지 않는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아라. 디도서 2장 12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살아라. 살아라는 거예요. 사람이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 제일 기뻐하시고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자, 우리는 천년시대에 축복을 받는 구별되어 있는 사명을 가진 자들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갑시다.
아멘.
주님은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하지 않도록 금하셨어요. 너희들은 믿지 않는 자들과 멍에를 같이 하지 마라. 성도는 모든 불의에서 떠나야 하고 교인은 세상과 타협하거나 야합한 것은 아니다. 철두철미 배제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승리하는 자들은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요 영광을 돌리는 자들입니다. 이 한 주간을 내가 마무리를 하면서 마지막 2020년 마지막 수요 기도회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감사로, 또 우리가 모든 것을 드려지는 것을 감사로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2020년을 마지막으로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쁨과 감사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제가 어제도 늦게까지 기도하고 찬양하고 여러분들의 모든 1년의 축복을 못 받은 것을 2021년은 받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잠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쉽게 생각하는 이 2020년 마무리를 했을지 몰라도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를 했어요.
아멘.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2021년은 10년을 우리가 걸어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받지 못한 일 없도록 잘못할 것은 그날그날 회개하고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 천년시대의 축복을 받는 구별된 자의 사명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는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 고백을 여러분들 신앙에서 해야 됩니다.
아멘.
다윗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여호와 빛에 행하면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자들은 항상 우리 앞에는 어둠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어둠은 다 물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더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우리들의 삶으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우리는 정말 빛의 사명을 감당하길 바랍니다. 자, 우리에게 또 천년시대의 축복을 받는 자들은 개혁의 사명을 받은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개혁해야 돼요. 지금까지 살아와서 잘못된 것, 내가 가졌던 아집이나 고집이나 내 생각 모든 것들을 개혁하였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씨를 뿌리는 자들은 거두는 일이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비록 미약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우리는 선교를 통해서 세계가 그리스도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배우고 예배하는 것으로 우리 자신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들을 복음을 전해서 어둠에 있는 자를 빛으로 인도할 수 있는 개혁의 사명을 받았으니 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말씀은 계속 성취되고 있어요. 복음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변화가 없고 개혁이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한 하나님을 영접하면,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주님 안에 내가 계시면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무엇이든지 받은 줄 알고 감사함으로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놀라운 역사가 하셨어요. 우리는 교인은 열심히 복음을 위하여서 전해야 돼요. 전하는 자가 돼야 됩니다. 사회와 세계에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전하면 쉽게 우리가 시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 자체가 어둠을 물러가게 빛 자체이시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래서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돼야 되고 칭찬받는 성도가 되기 위해는 교회의 사명을 다해야 돼요. 사명을 다할 때 하나님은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그냥 두지 않으세요. 그냥 혼자 수고하고 그대로 두지 아니하십니다. 수고한 대로 하십니다. 빛의 사역자들에게는 개혁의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명을 행하였을 때 놀라운 역사가 하십니다. 요한복음 6장 14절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들이라.
우리가 하는 모든 삶 속에 일어난 체험의 현장의 기적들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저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맡은 자로서 약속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구별된 개혁의 사명을 받는 자로서는 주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영광을 받으시면 그냥 주지 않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이에요. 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지 않습니까? 어떤 것을 줬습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항상 시험해보라. 에베소 5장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는 그냥 우리가 글을 알아서 읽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에 젖어 들어가, 그 말씀에 속해서 젖어 들어갔을 때 흠뻑, 우리가 비를 맞으면 비가 우리 몸에 흠뻑 젖었을 때 느끼는 것처럼 그 흠뻑 젖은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사야 본문 60절에 보면은 11절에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라 하였어요. 항상 하나님의 문은 항상 열려 있어요. 마지막 때에 닫히는 것이지 지금은 계속 열려 있어요. 이와 같이 오늘날 복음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문 열었을 때 들어와야죠. 들어가야 됩니다. 문 닫힌 다음에는 후회 만큼 하는 뿐입니다. 주님이 도무지 모른다 하면 어떡합니까? 주위의 모든 사람들을 보십시오. 저 사람들은 마지막 때 주님이 모른다고 받으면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운 곳으로 가야 됩니까? 그걸 우리가 본다면, 볼 수 있다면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14절 너를 괴롭히던 자들은 자손의 몸을 굽혀 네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여러분들은 여호와의 성읍이라. 어떤 자들이 왔을지라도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가 이 시온이라는 하였는데 이곳에서 우리를 보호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시온에서 우리를 그 안에 들어와 살기를 원하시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레바논의 성도는 복된 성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천국 건설의 참여자로서 각자 충성해야 됩니다. 충성하면 하나님은 더하시라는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들의 자손은 문나라 가운데서 그들의 후손은 만민 가운데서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는 자손임을 인정하리라. 이사야 61장 9절 말씀. 여러분을 인정한다. 하나님이 여러분뿐 아니라 여러분 후손까지도 다 인정, 자손이라, 하나님의 자손이라 인정한다. 우리는 만민이 복을 받는 그 복을 누리는 우리들이 되었으니 이제는 만민에게 복을 비치는 빛의 사자가 되었습니다. 세상은 죄로 어두워진 세상을 우리는 밝히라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국 건설에 좋은 기둥감이 우리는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잊지 마세요. 우리가 좋은 기둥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백향목, 향기나는 기둥이 되게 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성전의 기둥이 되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올해는 부탁하고 또 부탁을 드린 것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고 주님 말씀하지 않습니까? 구하라, 두들기라, 찾으라. 구하면 주실 것이요, 두들기면 열려질 것이요, 찾으면 찾게 하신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찾으려도 여러분 눈이 어두워 있으면 찾을 수가 없지만 빛을 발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빼앗겼던 것, 억울했던 것, 모든 것 잊어버렸던 것, 올해 2021년 올해는 10년은 모든 하나도 없이 다 찾고 다 그거를 가지고 나누면서 축복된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천년 시대의 축복으로 받는 사명을 받는 자로서 하나님이 선택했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고 했습니다. 내가 창세전에 모태의 조상에 짓기 전에 내가 불렀다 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나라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이제는 이 땅에서도 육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있을수록 천국 백성으로 누려하며 살아가야 되겠사오니 하나님이 역사 가운데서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분별력과 통찰력이 이제는 들려주고 보게 하시고 그 지식이 깨달아 알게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인도와 가리킴을 온전히 따를 수 있도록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이었음을, 모든 것이 주님의 사랑이었음을, 주님의 계획하신 것을 약속한 것을 한 번도 잊어버리지 않고 받았음을 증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총이었습니다. 주님의 자비와 긍휼이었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 우리가 있었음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너는 내가 너를 복주고 지키기를 원하시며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너에게 얼굴을 항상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신 주님의 복을 받는 자들이 삶이 되어서 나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님에 의탁하며 감사와 영광과 찬송으로 영광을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